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최 작가입니다. 여러분, 국내 최초로 백팔십만 원짜리 캠핑카가 등장했습니다. 신기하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긴급 속보 영상으로 진행이 되니까 한번 살펴보시죠. 일단 이 친구는 여기에 평상이 숨겨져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그래서 유압식이 잘 적용이 됐고, 이쪽도 한번 열어볼게요. 이 친구가 스틱차인데 세미 오토예요. 여러분들 세미 오토 많이 아시죠? 버튼만 누르면은 기어 변속이 되면 클러치가 들어가는 건데 마치 르노 마스터의 기어 변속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유압식으로 부드럽게. 자, 여기는 이제 테이블로 생각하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반대쪽 한번 가볼게요. 여기 항상 머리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한번 펼쳐드렸습니다. 스타일 좋죠? 나쁘지 않아요. 일종의 이제 박스카, 일본형 박스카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차량 일단 가격이 참 착합니다. 여기는 캠핑 구성 세트가 백팔십만 원 되는 거고, 차값은 다양합니다. 그래서 그 중고차만 있으시면 얼마든지 백팔십만 원에 경차로, 경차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면요, 경형이에요. 경형. 그리고 연비는 팔 점 구 나오고요. 그죠? 도로, 도심 연비가 이제 팔 점 구, 고속도로 연비가 팔 점 구 나오네요. 똑같네. 그죠? 그리고 스틱이라는 얘기가 되는 건데, 이 스틱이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여기 안내가 있습니다. 세미 오토예요. 그래서 옆에 이 버튼을 켜고 끄고 활성화시키고, 얘가 클러치예요. 요걸 눌러줌으로써 왼쪽 다리에 있는 이제 클러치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범위가 되는 거죠. 클러치거든요. 그러니까 운전이 상당히 편안한 존재가 되더라고요. 제가 방금도 몰고 들어왔지만 스틱 같지 않은, 그렇다고 완전 오토는 아니지만, 그래서 세미 오토라는 명칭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차의 이제 내부 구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단순합니다. 근데 많이 좋아진 거예요. 과거에 비해서 너무너무 좋아진 거예요. 그리고 어, 요거는 이제 브레이크 오일이었네요. 그리고 요게 이제 후방 센서 장착을 해 놨더라고요. 그래서 그 카메라는 없지만 거리를 요걸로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블랙박스까지 있어요. 어, 괜찮았어요. 쏠쏠하고. 어, 하지만 이런 범위는 좀 이제 아쉽긴 합니다. 너무 얇고 이게. 그리고 도어의 도어 트림은요, 사실 뭐 있는 게 없어요. 도어 포켓 아까부터 김피디님 얘기하시는데 귀여워서 그러시는 거죠? 컵홀더 여기 하나 있어요. 컵 하나만 쓰시면 돼요. 그리고 헤드레스트가 요게 다거든요. 이렇게 됩니다.
어때요? 공간이 이렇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도 있고요. 자, 뭐 중요한 거는 캠핑이죠. 운전할 때 제가 봤을 때는 세게 닫아야 돼요. 그 파워 핸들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힘든 건 있지만 그래도 조금만 연습하시면 충분하다고 보여지고, 이쪽을 한번 보시면요. 자, 여기가 이제 캠핑 공간이 이루어집니다. 여기 테이블을 빼서 테이블을 쓸 수가 있고, 또 테이블은 다음 영상에서 지금 김피디님 말씀 들으셨죠? 얘는 이제 외부 돌출 테이블, 얘는 내부에서 쓸 수 있는 테이블인데 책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책상과 여기 각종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은 아마 전기공사가 마무리 됐을 거예요. 위에 할로겐 등도 있고 전기 컨트롤 패널도 완벽하게 작업이 마무리가 됩니다. 어, 지금 아무도 안 계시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구성은 일단 가격이 너무너무 착하기 때문에 가격 대비 구성비는 저는 상당한 퀄리티를 보여준다고 생각이 돼요. 아마 이 친구의 가격을 따라올 수 있는 자는 없을 거예요. 차값이 워낙 세니까 평상값이 비싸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차값이 오백만 원대로 되어 있거든요. 중고차 물론 더 싼 것도 있어요. 근데 평상이 백팔십만 원? 음, 그렇게 따진다면 칠백만 원 미만도 잘하면 구성이 가능하다는 거죠. 등록세, 취득세도 경차기 때문에 저렴하잖아요. 일 년 세금도 그렇고 보험료도 싸고, 와, 이거 매력 있다고 좀 보여지고, 제가 이 본방이 이제 이거 다음에 나가는데 여기 누워서 제 몸에 한번 측정된 것도 한번 제가 제공을 했습니다. 이쪽 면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우리? 이렇습니다. 지금 제가 주차를 좀 가까이 해놔서 그런데 어쨌든 푸드카, 박스, 푸드트럭 뭐 이렇게 보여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어, 전체적인 느낌은 캠핑카 맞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닫고 열심히 편집해서 본방에서 영상 제공하도록 할게요. 일단 닫는 모습 한번 보시죠. 꽉 닫고 여기는 이렇게 체결이 되고, 여기도 다 수납함이 살아있는 거거든요. 이쪽에 모기장하고 블라인드도 다 있어요. 자, 이제 다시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요. 어떻습니까? 어, 오늘 제가 팔라스에서 제작되어 있는 이 캠핑카를 한번 보여드리는 거니까 정말 저렴하고 합리적인 어떤 그런 캠핑카를 찾으신다면은 이거 팔라스에서 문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예고편 영상으로 제공을 합니다. 본방에서는 제가 몸으로 측정되어 있는 공간을 한번 제공하도록 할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날씨는 춥지만, 아 참 위에 솔라도 있어요. 전력 범위 내에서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계속 열정을 가지고 다양한 캠핑 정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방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